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아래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다음은 애국가 제창이 있겠습니다. 애국가는 시간 관계상 사절의 뜻을 일 절에 모아서 테러 강령선의 선창에 맞춰서 일 절만 크게 부르겠습니다. 이어서 대한민국을 위해 순국선교하신 분들을 생각하면서 잠시 묵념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일동 묵념!
바로 모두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자, 윤석열 대통령 탄핵 인용 이후에 우리는 인정할 수 없지만 문형배는 뻔뻔하게 탄핵 판결문을 줄줄줄 읽어가고 윤석열을 파면한다는 황당한 소리를 질렀습니다. 그런데 지금 대한민국에 깨어있는 의식 있는 진실과 정의를 말하는 헌법학자들은 그것은 사기 탄핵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나올 이 헌법학자는 그것 전체 다 딱 섞어서 딱 두 자로 이번에 헌법재판관들이 팔 대 영으로 결론 지은 그 판결문은 휴지다, 휴지! 헌법학자 김학선 교수를 모시겠습니다.
존경하는 애국 동지 여러분, 근본 헌법재판소 탄핵 인용 결정은 정의를 깡그리 무시한 파렴치한 것으로 판결이라기보다는 휴지에 불과합니다. 휴지인 이유를 말씀 올리겠습니다. 첫째, 헌법재판소는 자신이 대통령이냐 대통령을 대신했고 대통령의 지위를 박탈했습니다. 비상계엄의 선포는 대통령의 고유 권한으로 헌법재판소는 상황 요건 충족에 관한 사법적 심사를 자제해야 하는데 마치 자신이 대통령이냐 대통령의 지위를 대신해서 헌법 정신과 정의를 깡그리 무시하는 결정을 내렸습니다. 그래서 휴지에 불과하다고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내란죄를 철회했지만 문제가 없다고 합니다. 국회는 탄핵 소추를 의결할 때 내란죄를 주된 내용으로 삼았습니다. 헌법재판소에 심판 청구를 하면서 내란죄를 철회했다면 동일성을 인정할 수 없어 다시 국회로 돌려보내 재의결을 받게 해야 합니다. 이러할 경우 결과가 달라질 것으로 보아야 하는데 그것을 가정에 불과하다고 합니다. 법치에 대한 사망 선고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휴지에 불과하다고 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 국무회의 부서 통지 의무가 결여된 위헌 위법이라고 합니다. 근본 계엄은 국무회의 심의를 거쳤고 부서는 사후에 해도 무방하며 전 국민에게 공개적으로 계엄 선포를 했는데 국회 통지 의무를 위반했다고 합니다. 이보다 더한 야만적 논리 전개는 없을 것입니다. 그래서 휴지에 불과하다고 하는 것입니다. 네 번째, 곽종근의 오염된 진술과 홍장원의 거짓 메모를 그대로 인정했습니다. 곽종근의 진술은 회유 오염된 진술이라는 것이 백일하에 드러났음에도 그대로 인정했고, 홍장원 메모 역시 그 거짓이 너무 심해 도저히 증거로 사용할 수 없음에도 증거로 사용하는 불법을 저질렀습니다. 이러한 불법은 쓰레기통에 넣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휴지에 불과하다고 하는 것입니다. 다섯째, 포고령 일 호가 위헌이라고 합니다. 대법원은 포고령 일 호의 내용은 그 자체로도 위헌 위법이 아니며 국회의 해제 요구권을 침해하는 것이 아니라고 명백히 밝히고 있는데, 헌법재판소는 대법원 판결을 발로 차버렸고 뭉개버렸습니다. 엉터리도 이런 엉터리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휴지에 불과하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섯째, 정치인 체포와 법관에 대한 체포를 기정사실로 만들었습니다. 동향 파악을 목적으로 한 위치 확인을 위치 추적으로 날조하고 체포의 채자도 꺼내지 않았다는 대통령의 진술은 걷어차면서 정청래의 허위 주장을 마치 사실인 양 받아들였습니다. 명백한 불법인 것입니다. 그래서 휴지에 불과하다고 하는 것입니다. 결론입니다. 근본 탄핵 인용 결정문은 헌법재판소가 헌법이 부여한 헌법 수호의 사명을 저버린 것으로 이재명이 읽어준 내용을 그대로 받아 적은 것에 불과합니다. 정의를 외면하고 양심을 버린 팔 일의 죄는 영원히 기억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러한 헌재 결정을 휴지에 불과하다고 감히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야, 깔끔하죠? 헌법재판소 여덟 명이 인용한 판결문이 휴